안녕하세요. 오늘은 동양 철학의 핵심인 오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행은 우주 만물을 구성하는 다섯 가지 기본 요소를 말하는데요. 각각 고유한 색깔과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목, 나무의 기운입니다. 목은 청색과 녹색으로 표현됩니다. 봄날 새싹이 돋아나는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목은 동쪽과 봄을 상징하며 생명이 움트고 성장하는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마치 대나무가 하늘을 향해 쭉쭉 뻗어나가듯 목은 확장과 발전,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는 화, 불의 기운입니다. 화는 뜨거운 적색으로 나타납니다. 한여름 뜨거운 태양을 생각해 보세요. 화는 남쪽과 여름을 상징하며 가장 활발하고 역동적인 에너지입니다. 열정, 기쁨, 밝음을 나타내며 만물이 가장 왕성하게 활동하는 시기의 기운입니다. 세 번째는 토, 흙의 기운입니다. 토는 황색으로 표현되며 중앙을 상징합니다. 대지를 떠올려 보세요. 토는 계절의 변화 사이 환절기를 담당하며 모든 것을 품고 기르는 어머니 같은 존재입니다. 안정, 조화, 균형을 의미하며 다른 네 가지 오행을 중재하고 통합하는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는 금, 쇠의 기운입니다. 금은 순수한 백색으로 나타납니다. 가을의 맑고 청명한 하늘을 떠올려 보세요. 금은 서쪽과 가을을 상징하며 수확과 결실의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정의, 결단, 수렴을 의미하며 불필요한 것을 정리하고 본질만 남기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수, 물의 기운입니다. 수는 깊은 흑색으로 표현됩니다. 고요한 겨울밤의 어둠을 생각해 보세요. 수는 북쪽과 겨울을 상징하며 휴식과 저장의 에너지입니다. 지혜, 고요함, 깊이를 나타내며 다음 봄을 준비하며 에너지를 내면으로 모으는 시기입니다.
이 다섯 가지 오행은 서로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순환하고 상호작용합니다. 나무목가 타서 불화이 되고 불이 재가 되어 흙토를 만들며 흙 속에서 쇠금가 생겨나고 새에서 물수이 맺히며 물은 다시 나무를 키웁니다. 이것이 바로 상생상생의 원리입니다. 오행은 단순한 이론이 아닌 자연과 우주의 순환 원리를 담은 지혜입니다. 우리 몸의 오장육부, 사계절의 변화, 방위, 심지어 우리의 감정까지도 오행의 원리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오행을 이해하면 자연과 우리 자신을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